할렐루야. 주 말씀교회 아침 묵상입니다. 창세기 35장 29절. 이삭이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함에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아멘. 놀랍죠. 사실 팥죽 한 그릇에 야곱이 에서 장자의 명분을 뺏었고, 그 다음에 이삭이 나 죽는다 하고는 먹고 축복하겠다 하는 소리에 엄마가 듣고 야곱에게 그 축복을 받게 한 사건이 꽤 지난 거예요. 그러니까 밧단아람에서 20년, 돌아와 세겜성, 그 다음에 이렇게까지 온다면 좋게 수년은 걸렸을 거고, 그런데 이삭이 180세에 죽는데 자연사를 합니다. 나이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함에, 이건 자연사예요. 그러니까 병들어 죽지 않은 것이 얼마나 복입니까? 근데 이삭이 이런 고통이 아니라 정말 나이가 많아 기운이 다해서 그러니까 자는 듯 간다? 하나님 품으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리고 에서와 야곱이 장례를 치러줘요. 이상하지 않나요? 아버지 죽는다고 그 난리를 쳐갖고 고기를 잡아오고, 그리고 대성통곡하고 몰래 받아갖고 도망가고, 그런 게 지금 그랬던 아빠가, 그랬던 이삭이 아직도 살아서 있다가 이제 야곱이 돌아오니까, 그리고 제대로 하나님 앞에 서니까 그때서 죽어요. 저는 참 이 부분이 대단히 뭐랄까 아이러니하다랄까요? 야곱이요, 그 모든 것을 다 우상숭배를 다 숨기고 나고, 또 그렇게 의지하고 사랑했던 라헬을 보내고 나서 모든 것이 다 정리돼요. 정리되고 나서 아빠가 죽어요, 이삭이. 그리고 형이랑 같이 그 장례를 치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십 년을 그냥 아빠가 안 죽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이삭을 오랫동안 남겨두신 이유, 정말 눈이 안 보이고 그랬던 그가 오래오래 산 이유 180세까지 그러면서 그에게 무엇을 보게 했을까? 하나님의 언약은 기어이 야곱을 통해서 가나안 땅, 그것도 헤브론, 지금 아빠가 있는 곳이 헤브론이거든요. 다윗 왕이 세워진 곳. 근데 여기 와서 같이 장례를 치를 수 있게 하는 그거. 그러니까 엄청난 사건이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삭이 이런 완전한 때를 보고 죽었다?
그렇게 해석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의 모든 인류 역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간의 역사를 다 이렇게 관여하는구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있으면서 하나님의 시간표를 볼 수 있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볼 수 있는 오늘 하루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삭이 180세까지 버팅기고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고 성취되는 것을 보는 거거든요. 야곱이 이제 그 땅으로 돌아와 번성하는 것을 보고 또 눈을 감을 수 있는 복. 그래서 이삭은 참 끝까지 행복한 웃음의 사나이인 것 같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삭의 인생을 보고 또한 야곱과 에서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언약은 이렇게 이루어져 가는구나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에게도 똑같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는 눈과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는 마음과 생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승리하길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